へえ、ほいほい、みんなこんばんは。 마레짱이랑 렌즈 오빠 hi, 명아. 아래? はい. はい. 명아 명아. <laughs> こんばんは. みんなこんばんは. 저녁이다. <clears throat> 오늘은 사실 나 열 시에 빼꼼하고 갈라 했는데 그래도 약간 내가 오늘 그 뭐야 나의 히어로 아카데미가 너무 재밌어서 주, 주, 주행 중이었거든? 근데 이제 열 시 땡 했을 때, 아 미루고 열 시 땡 했을 때 올까나 했다가 이제 그래도 묭땅이 보러 와주니까 애니메이션 포기하고 방송을 여덟, 아니 아홉 시에 켰다는 말씀. 음. <laughs> 발 시려. 다한증이랑 수족냉증 보니까 무슨 수술 같은 거 하면 낫는다던데. 근데 약간 좀 귀찮아서 얼마짜리 수술들인지는 안 찾아봤어. 내가 손이랑 발이랑 땀이 진짜 많이 나는데 거기다 수족냉증까지 있어가지고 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너무 화가 나. 화가 난다. 음. 화가 난다. 오늘은 음, 열 시에 오랜만에 이루 메이드 카페에서 음, 일을 하게 된, 아, 출근을 하는데 삼십 분쯤에 들어가서 이제 게임 내에서 인플레가 진행됐잖아. 어쨌든 몇 억 들고 있는 사람들도 많고 그래서 약간 가격 측정을 좀 많이 올려서 몇백만 원씩 이렇게 해볼까 하고 생각 중. 일단 묭땅이도 마지막으로 세이브 해둔, 세이브 해둔 게 십일억 정도니까. 음. 메이드 카페 출근입니다. 명. <clears throat> 너무 오랜만이잖아. 응, 메이드 카페. 청새치숲 메이드 카페 출근. 마인크래프트. 왜 크흠이야? 렌즈 오빠? 왜 크흠이지? 하. <clears throat> 도도도도도도도. 아우, 턱 빠지겠다. 좋아서? 뭐가 좋아? <laughs> 네모네모한데. 아, 나도 그래도 한 사월 다 지나고 나서부터는 버추얼 다시 제작 들어가지 않을까 싶어. 옷도 다양할 거고 머리카락도 아주 다양할 예정. 이번엔 진짜 제대로 마무리 지어보려고. 아직 못 보여준 게 엄청나다고. 지금 보여주는 이 베리에이션들이 진짜 십 퍼센트 정도 되는 느낌? 둔도 안녕, 명하. 그래서 나도 기대가 된다. 잘 끝까지 마무리 됐으면 좋겠다. 음. 개구리 안녕, 명아. 기대할게. 음, 나도 기대하는 중. 근데 <laughs> 거의 버추얼이 완성되는 꼴을 못 봤어가지고 내가 진짜 이번 거는 진짜 내가 좀 죄송하지만 작가님 멱살 좀 잡았어. <laughs> 진심 펀치를 꽂았어, 멱살 잡고. 어, 그래가지고 아마 마무리 처음으로 한번 해보지 않을까. 음. <laughs> 명땅은 약간 은근 심성이 착해요. 얘가 막 못돼 보이고 장난치고 막 어? 사람 괴롭히는 거 좋아해도 은근 이게 심성이 좀 착한 부분이 있어요, 명땅이가. 작가님 힘드시겠대. 어, 맞지. 근데 뭔가 이제 서로의 뭔가가 있었어. 그, 그런 멋있갱이 멋있갱이 예예. 명땅이가 또 이게 아무튼 그래요. 아니, 막 못돼 보이고 막 쭉 쬐끄만 게 막 까치고 막 그래 보일 수 있는데 생각보다 착한 명땅이기 때문에 아, 처음으로 작가님 멱살 잡고 진심 펀치 한번 했습니다. 음, 멋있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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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니 멋있게 하고 멋있게 하니 멋있게 난 빵 쩔어내래 스킬을 간단하듯이네. 어, 이거 노래 진짜 깎아, 깎아보고 싶긴 한데 맨날 맨날 나 특징 노래 깎아보고 싶다 하면서 안 깎음. 내가 지금 깎고 있는 노래가 Don't Slow Me Down 이거거든? 그 발로란트 제트 노래? 이거를 좀 깎아볼까 하고 생각 중인데 그래서 계속 듣, 듣고 있어.
Let's go! 나의 속도가 돈이라면 bands on me 더 세게 괴롭혀라면 렌즈 on me 다가서면 bang bang 전부 걸어 게임 게임처럼 너의 고개 떨굴 때는 dance on 네 모든 몸에 걸어 눈이 빛나는 걸로 전부 거치고 너희 노리는 것들이 꼬여 발밑에 쫓아와도 너넨 절대 못 껴. 넘어질 배포도 없는 애들은 no 따라오지 못하는 건 내 바가 아니지. 그래서 tomboys not my time. 한입거리 종이 트면 판이 바뀌지. 이기는 건 당연하니까 it's my time. 시시하게 겉으로만 판단하겠지. 웃는 얼굴로 사직게 잘 뻔날 멍청한 애들이 여기 자꾸 넘치니 박아야겠어 네 목살 내 목까지. 짜증나면 질러 I don't let it cool. Ladies night tonight 걸트만 불러 money on the floor. I'm a boss up hero zero 뭐든지 다 내게 cross. 어 말했잖아 내가 뱉는 대로 내가 됐지 look sky. Told you myself I'm so boss I'm so bad. I told you myself I'm so boss I'm so bad. I told you myself I'm so boss I'm so bad. I told you myself Told you 느리게만 보여. 눈이 핑 돌아간 놈들은 한 곳으로 모였지. 아 근데 아 뭔가 맛이 없어. 뭐가 문제일까? 난가 맛이 없다. 일단 발음도 문제인 것 같아. 내 속도가 돈이라면 bands on me 더 세게 괴롭혀봐 나를 rain on me 다가서면 bang bang 전부 걸어 게임 게임처럼 너의 고개 더 너던 모노범에 걸어 눈이 빛나는 걸로 전부 거치 논하는 머리. 아, 나 진짜 랩은 재능이 없나 봐. 아무튼 깎고 있다. 맞아 맞아. 그리고 이세돌 사이퍼 이것도 살짝 깎아보고 싶어. 좀, 좀 약간 드문드문 안 느낌이라 해야 되나? 나를 밝혀주는 건 형애늘 건강하세요 행복하세요. 모두 비웃었지. 근데 난 진심이었던 걸. 메모장 세월 보여주려 해. 나 이제가 저입어 이게 힙합이니까 폼을 새로 짜 이번에 지치지 않아. 해가 내 눈 사이 떠 그 열정을 여기까지 왔다. 이게 박자를 잘 모르겠어. 연습해보고 싶어. 나를 밝혀주는 건 형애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모두 비웃었지. 근데 난 진심이었던 걸. 메모장 켜고 랩해왔던 세월 보여주려 해. 나 이제가 저입어 그게 힙합이니까 폼을 새로 짜 이번에 지치지 않아. 해가 내 눈 사이 떠 그 열정을 여기까지 왔 해가 내 눈 사이에 떠 그 열정을 여기까지 왔다. 이세돌 사이퍼. Let's go. 노래 좀 깎아볼까?
에이 에이 싸그리 다 박다 빼가라 내 앞에 럼이든 뭐든 간에 난 이것들을 주물러 전부 굳이 내 입으로 말을 안해. 하지만 여기는 힙합이지. 내 모든 게 유튜브 각이지. 보란듯 성장했어 알잘딱이지. 힙합 아니네 원해. 내 스타일 다 바꿔 여기서만 안정. 리미티드 에디션 꺼내. 오늘만 가도 내 실력 다 알아. 내 글만 봐줘. 미리 알아줘. 다 찢어버릴 준비됐으니 노래 알고리즘 타고 이슈메이커리 노래 듣
그 순간 주어진 선택권 메타버스 날 찾아왔고 나를 내려놨더니 난 내가 됐어.
어렵다 어렵다. 방제를 좀 바꿔두겠습니다. 관련이 없는 것 같으니까. 좀 깎아보겠습니다. 나를 밝혀주는 건 형애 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모두 비웃었지. 근데 난 진심이었던 걸. 메모장 켜고 랩해왔던 세월 보여주려 해. 나 이제 갇혀 입어. 그게 힙합이니까 폼을 새로 짜 이번에. 지치지 않아 해가 내 눈 사이 떠. 그 열정을 여기까지 왔다 이 새돌 사이퍼. Let's go. 에이. <clears throat> 싸그리 다 갖다 박아라 내 앞에. 럼이든 뭐든 간에 난 이것들을 주물러 굳이 내 입으로 말을 안해. 하지만 여기는 힙합이지. 내 모든 게 유튜브 각이지. 보란듯 성장해서 날 봐. 알잘딱이지. 유튜브 각이지. 보란듯 성장해서 날 봐. 네가 좋아할 알잘딱이지. 힙합 아니네 원해. 내 스타일 다 바꿔 여기서만 안정. 리미티드 에디션 꺼내. 겸손은 오늘만 가도 내 실력 다 알아. 봤죠.
한정 리미티드 에디션
꺼내. 겸손은 오늘만 가도 내 실력 다 알아. 클립 뭐야.
한정 리미티드 에디션 꺼내.
겸손은 오늘만 가도 내 실력 다 알아. 내 클립만 봤죠. 미리 알아줘. 다 찢어버릴 준비됐어.
달아 내 클립만 봐도
다 찢어버릴 준비됐으니 미리라도 다 찢어버릴 준비됐으니 놀러 알고리즘 타고 이슈메이커리 노
노래 듣는 그 순간 찢어버릴 준비
됐으니 준비됐으니 이거든.
이슈메이커 우리 노래 듣는 그 순간 메타버스 날 찾아왔고 날 하고 이슈메이커 우리 미리라도 다 찌네.
지워진 선택.
겸손은 오늘만 가바인에 원해 내 스타일 다 바꿔
여기서만 한정 리미티드 에디션 꺼내. 겸손은 오늘만 가도 내 실력 따라 내 클립만 봐줘. 미리라도 다 찢어버릴 준비됐으니 놀러 알고리즘 타고 이슈메이커 우리 노래 듣는 순간 선택
알고리즘 타고 노래 듣는 잊어버릴 준비 알고리즘 타고
이슈메이커 우린 우리 노 우리 노래 이슈메이커 우리 노래 듣는 그 순간 지워진 선택권.
준비됐으니 놀러 알고리즘 타고
이슈메이커 우리 노래 듣는 그
순간 주어진 선택 준비됐으니 놀러 알고리즘
궁금해. 이슈메이커 우리 노래 듣는 그 순간 지워진 선택권. 메타버스 나를 찾아왔고 나를 내려놨더니 난 내가 됐어. 아니 색 실력에 떡칠해 메이크업. 난 심각하게 솔직했고 빌렸었어 아이돌 래퍼. 까놓고 다 말할게 우리가 아이돌의 미래. 밤새고 또 눈 떠 텐션 유지하고 나 제일해. 막판에 뒤집어 우리 사이퍼 기대했지. 보여줄게 아직 많아 이건 세 발의 피. 녹음했어 그래서 천번 아 수백 번 녹음했어 그래서 수백 번 일어나지 않은 주객전도 우리 래퍼 아니야. 근데 이 정도 해 실력은 뭐 이천이십이 요구에 관심이란 기대도 사장님 폴로에 쌓여있으니 다 박살 내가 바라 기대건 알아. 이세돌은 더 힙합 뽑아버리러 왔어. 작년에 등에 꽂힌 걸. 난 아니야 담 솔직한 바람을 뒤찬 역사를 지킬 때는 성공하고 내 이름 기억해라 비찬 사이퍼 저 페이지 뜨거워 손데이지 우리 색깔이 몇 개인지 고개를 들어봐.
시간 많아 세어봐
여기선 우리가 클래식 하이네 보란듯 장식했지 너의 플레이리스트. 슬레이어 hi. 다시 나를 밝혀주는 건 형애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모두 비웃었지 근데 난 진심이었던 걸. 메모장 켜고 랩해왔던 세월 보여주려 해. 나 이제 값 입어. 그게 힙합이니까 폼을 새로 짜 이번에 지치지 않아 해가 내 눈 사이 떠. 그 열정을 여기까지 왔다 이세돌 사이퍼. 안녕 명아.
Let's go.
싸그리 다 갖다 박아라 내 앞에. 람이든 뭐든 간에 난 이것들을 주물러 전부 굳이 내 입으로 말을 안해. 하지만 여기는 힙합이지. 내 모든 게 유튜브 각이지. 보란듯 성장했어 날 봐 네가 좋아할 잘 딱이지. 힙합 아이네 원해 나 스타일 바꿔 여기서만 난정 리미티드 에디션 꺼내. 겸손은 어느 말 가도 내 실력 따라 내 클립만 봐줘. 미리야라도 다 찢어버릴 준비됐으니 놀러 알고리즘 타고 이슈메이커 우리 노래 듣는 그 순간 지워진 선택권. 메타버스 나를 찾아왔고 나를 내려놨더니 난 내가 됐어. I respect 실력에 떡칠해 메이크업. 난 심각하게 솔직했고 빌렸었어 아이돌 래퍼. 까놓고 다 말할게 우리가 아이돌의 미래. 밤새고도 눈떠 텐션 유지하고 나 제일해. 막판에 뒤집어 우리 사이퍼 기대했지. 보여줄게 아직 많아 이건 새가 랩. 녹음했어 그래서 수백 번 일어나지 않는 주객전도 우리 래퍼 아니야. 근데 이 정도의 실력으로
수백 번 일어나지 않은 주객전도 우리 래퍼 아니야. 근데 이 정도의 실력을 밀어붙여 무대 그래 수백 번 일어나지 않은 주객전도 우리 래퍼 많아 이건
주객전도 녹음했어 그래 수백 번. 일어나지 않는 주객전도리 래퍼 아냐. 근데 이 정도 실력은 무려 무대포 이천이십이 요구에 관심이란 기대죠. 사장님 폴로에 쌓였으니 다 박살 내버려 기대커 알아. 이세돌 혼자 힙합 장 작년에 등에 꽂힌 칼 나 아이네 담 솔직한 바람을 일으켜 트위치한 역사를 쓸 테니 적응하고 내 이름 기억해라 비찬.
사이퍼 첫 페이지 뜨거워 손데이지.
아 어렵다.
나를 밝혀주는 건
형애늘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모두 비웃었지 근데 난 진심이었던 걸. 메모장 켜고 랩해왔던 세월 보여주려 해 나 이제가 저입어. 이게 힙합이니까 폼을 새로 짜 이번에 지치지 않아 해가 내놓은 사이덕 그 열정을 여기 가져왔다 이세돌 사이퍼. Let's go.
Yeah.
<clears throat> 싸그리 다가 다 박아라 내 옆에 럼이든 뭐든 간에 난 이것들을 주물러 전부 굳이 내 입으로 말을 안해. 하지만 여기는 힙합이지. 내 모든 게 유튜브 각이지. 보란듯 성장했어 날 봐 네가 좋아할 알잘딱이지. 힙합 아이네 원해 내 스타일 다 바꿔 여기서만 안정 리미티드 에디션 꺼내. 겸손은 오늘말 가도 내 실력 따라 내 클립만 봤죠. 미리아라도 다 찢어버릴 준비됐으니 놀로 알고리즘 타고 이슈메이커 우리 노래 듣는 그 순간 지워진 선택과 메타버스 나를 찾아왔고 나를 내려놨더니 난 내가 됐어. 하 아이네 스펙 실력에 떡칠해 메이크업 난 심각하게 솔직했고 빌렸어 사이돌 래퍼 까놓고 다 말할게 우리가 아이돌의 미래. 난 밤새고 또 눈떠 텐션 유지하고 낮에 일해 막판에 뒤집어 우리 사이퍼 기대했지. 보여줄게 악 많아 이건 세 발의 피 녹음했어 그래 수백 번 일어나지 않은 주객전도리 래퍼 아냐. 근데 이 정도의 실력을 무려
첫 무대 이천이십이 요구에 관심이란 기대도 사장님 폴더에 녹음했어 그래 수백 번
일어나지 않는 주객전도.
막판에 뒤집어 우리 사이퍼 기대했지. 보여줄게 아직 많아.
이건 세 발의 피 녹음했어 그래 수백 번 일어나지 않는 주객전도리 래퍼 아냐. 근데 이 정도의 실력을 무려 붙여 부대포 이천이십이 요구에 관심이란 기대죠. 사장님 폴더에 쌓였으니 다 박살내 기대컨 알아. 이세돌 on the 힙합 뽑아버리러 왔어 작년에 등에 꽂힌 칼. 난 아이네 다음 솔직한 바람을 지켜 트위치한 역사를 쓸 테니 적응하고 내 이름 기억해라 비찬. 사이퍼 첫 페이지 뜨거워 손대이지 시간 많아 세워봐 우리 색깔이 몇 개인지 고개 들어봐 여기선 우리가 클래식 하이네 보란듯 장식했지 너의 플레이리스트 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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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운 시대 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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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길 집에 흘러넘쳐 담을 수 없는 이 스타일 전부 털어 털어 개같이 낭비해. 아 진짜 그런 뜻 아냐. 오해는 하지마. 일단 다만 내가 좀 잘난 맛이 좀 있어. 그래서 큰 그릇에 나를 담아. 난 항상 내 안에 팍 수련 괴물이 다스리다.
통제가 큰 아 진짜 그런 뜻 아니야.
오해는 하지마 묭땅. 다만 내가 좀 잘난 맛이 좀 있어. 그래서 큰 그릇에 나를 담아. 난 내 안 음.
난 항상 내 안에 박스리 땅 다만 내가 좀 잘난 맛이 좀 있어. 그래서
큰 그릇에 나를 담아. 난 항상 내 안에 포악스련 괴물이 차원을 다스려. 통제 가능 상태. 오늘 내 역할은 팍스련. 아, 오리지널 맨날 날 떠올리지. 난 음.
너는 나 없이 살 수 없을걸.
오리지널 맨날 날 떠올리지. 너는 나 없이 살 수 없을걸. 이게 내 오리지널. 이제 살아있지 날 봐. 대체 누가 나를 대신할 수 있겠어. 내 자리는 대체 불가. 난 믿어. 내가 이 세계 래퍼. 값이 올랐지 더 상승 곡선의 패턴. 힙합 참을 수 없어. 무서워진 내 집년. 스캔들 무시하고 정면 돌파 무칠려. 뻔하지 주위 시선. 내 실력 봤지. 여길 다 찢어. 전설이 되는 내 오랜 비전. 세대를 따지면 최강지조. 우리 세계로 널 초대. 여기선 필요 없지 물리전. 이번에 인정받으려 개인전 시작.
텔레비전
에 나왔어. 여정의 맘이었어. 누구의 앞섰지만 그때 난 지금의 날 만났어. 아 어렵다. 개빡센데. <clears throat> 다시 다시 리플레이.
나를 밝혀주는 건
형애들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모두 비웃었지. 근데 난 진심이었던 걸. 메모장 켜고 랩해왔던 세월 보여주려 해. 나 이제가 저입어. 그게 힙합이니까 폼을 새로 짜 이번에. 지치지 않아. 해가 내 눈 사이 떠. 그 열정을 여기까지 왔다. 이 세돌 사이퍼 에이. 떤다 료리한 용용아.
예이.
<clears throat> 싸그리 다 갖다 박아라 내 앞에. 럼이든 뭐든 간에 난 이것들을 주물러 전부 굳이 내 입으로 말을 하네. 하지만 여기는 힙합이지. 내 모든 게 유튜브 각이지. 보란듯 성장했어. 날 봐 니 알잘 닭이지. 힙합 아이네 원해. 내 스타일 다 바꿔 여기서만 안정. 리미티드 에디션 꺼내. 겸손은 오늘 말 가도 내 실력 달아. 내 클립만 봐도 미리아라도 다 찢어버릴 준비됐으니 놀러 알고리즘 타고 이슈메이커 우리 노래 뜬
그 순간 주어진 선택권 데스니 놀러 알고리즘 타고.
이슈메이커 우리 노래 듣는 그 순간 지워진 선택권. 메타버스 나를 찾아왔고 나를 내려놨더니 난 내가 됐어. 하 I respect 실력에 떡칠해 메이크업. 난 심각하게 솔직했고 빌렸어 사이드 래퍼 까놓고 말할게. 우리가 아이돌의 미래. 밤새고 또 눈떠 텐션 유지하고 나 제일에 막판에 뒤집어 우리 사이퍼 기대했지. 보여줄게 아직 많아. 이건 새 발의 피 녹음해서 그래 수백 번 일어나지 않는 주객전도 우리 래퍼 아니야. 근데 이 정도의 실력을 무릎부터 무대뽀. 이천이십이 요구에 관심이란 기대도 사장님 폴더에 쌓였으니 다 박살 내버려 기대컨 알아.
이세돌은 더 힙합 보바브리로 왔어. 작년에 등에 꽂힌 칼. 난 아니네 다음 솔직한 바람을 이겨 뒤찬 적사를 쓸 테니 적응하고 내 이름 기억해라 비찬. 사이퍼 첫 페이지 뜨거워 손데이지 시간 많아 세어봐 우리 색깔이 몇 개인지 고개를 들어봐 여기선 우리가 클래식 하이네 보란듯 장식했지 너의 플레이리스트. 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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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운 시대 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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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길 집에 흘러넘칠 담을 수 없는 인사이드 전부 털어털어 개같이 낭비해. 아 진짜 그런 뜻 아니야. 오해는 하지마. 늘었단 다만 내가 좀 잘난 맛이 좀 있어. 그래서 큰 그릇에 나를 담아. 난 항상 내 안에 포악수련 괴물을 찾아보리 다시 쓰려 통제 가능 상태. 오늘 내 역할은 팍수련. 아 오리지널 맨날 날 떠올리지. 너는 날 살 수 없을걸. 이게 내 오리지널. 몇 년째 살아있지 날 봐. 대체 누가 나를 대신할 수 있겠어. 내 자리는 대체 불가. 난 날 믿어. 내 몸까지 올랐지 더. 힙합 참을 수 없어. 무서워진 내 집념. 스캔들 무시하고 정변 돌파 무칠려. 뻔하지 주위 시선 내 실력 봤지. 여기다 찢어 전설이 되는 내 오래 비전. 내 셋 따지면 최강지조. 우리를 여기서 필요 없지 물리전. 이번에 인정받으려 개인전 대신 팀전으로 텔레비전에 나왔어. 열정의 맘이었어. 누가 보기엔 앞뒤 없어 보였지만 그때 나, 음, 나 누가 보기엔 앞뒤 없어 보였지만 그때 열정의 맘 없어. 누가 음 에이 나왔어. 열정의 마음이 없어. 누가 보기엔 음 나왔어. 열정의 마음이 없어. 누가 보기엔 앞뒤 없어 보였지만 그때는 누, 열정의 마음이 없어. 누가 보기엔 앞뒤 없어 보였지만 그때 난 지금의 날 봐놨어. 와 빡세다. 열정의 마음이 없어. 누가 보기엔 앞뒤 없어 보였지만 그때 난 지금 난 날 받아놨어. 이렇게 될 줄 누가 알았어. 물론 그 시간은 지나갔지만 염은 남았어. 이제 전부 따라와 박지 골라 섞어 채색해 입이 적고 철컥. 솔직히 솔깃함 동참했고 부담감 없이 찍어 먹은 힙합. 이 페이지 뜨거워 손데이지 시간 많아 세어봐 우리 색깔이 몇 개인지 고개를 들어봐 여기선 우리가 클래식. 보란 듯 장식했지 너의 플레이리스트. 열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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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새로운 시대 걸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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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길 집에 흘러넘쳐 담을 수 없는 이 스타일. 전부 털어 털어 개같이 낭비해. 랩은 안 된다고 했던 애들 다 팬다고 장르 섭렵하지 우린 육각형 아니도 hexagon.
징버거가 여기 닿을 수 없는 높이 꼭대기에서 외쳐 야 니가 뭐 되냐고. 멋있게 아니 멋있게 하고 또 멋있게 하니 꽤 멋있긴 함. 다 알았지. 더 쉽게 안 해도 비트 위에서 버젓이 빛나. 왕쩌런의 랩 이 정도 스킬은 간단하지. 늘 무너질 일도 없지. 내 뒤에서 버텨주는 똥강아지들. 보, 보기와는 다르게 내가 좀 거세. 이거 몰라 기초부터 배워 뺀쌤 더쌤 뭐 릴렉스 어디서부터 컨셉 no 물에 체인이 바다려 여기 징버거셋.
솔직히 말해 나를 잘
여기 징버거셋. 야 솔직히 말해 나 랩 잘해 모두 알지. 나 힙합 위에서 박자를 탄 다음 여기 사이퍼 위한 차 그간 해왔던 랩들 가지고 성해한 차 여기로 힙합 가지고 왔지. 가차들 다 도망쳐. 내가 게임 끝 실수 용납 못해 무조건 one take. 랩 스킬로 다 발라버리지 마치 유기성 페인트 yo. 내가 원하는 건 없거든 세상 천재. 이 세계로 널 초대 유입하면 방송 천재. 이제 마지막 페이지 뜨거워 손대이지. 시간 많아 세어봐 우리 색깔이 몇 개인지. 느슨한 사이퍼의 긴장감을 일으킨 나 이렇게 열심히 하는 아이돌 고세고 킹아.
사장님 폴더에 사이즈 내 이름 기억해라.
좋습니다. 다음에 또 깎도록 하겠습니다.
래퍼 아니 근데 이 정도의
좋습니다.